조선의 임금 숙종은 수많은 정치적 격랑을 헤쳐나간 인물입니다. 세 번의 환국, 후궁장씨와 인현왕후 사이의 갈등, 권력 다툼 속에 마음 둘 곳조차 없던 그는 늘 고독과 싸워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 외로움 속에서 한 존재가 조용히, 그러나 따뜻하게 그의 곁을 지켜주었습니다. 바로 그의 반려고양이 금묘였습니다. 숙종은 금묘를 단순한 동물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식사 때마다 수라상에서 직접 고기를 덜어주고 품에 안은 채로 정사를 돌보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후궁들조차 금묘를 질투했다고 하니 금묘가 차지한 자리는 단순한 애완동물을 넘어 숙종의 마음의 위안이자 벗이었습니다. 실학자 이익이 남긴 성호사설에 따르면 고양이는 아무리 길들여도 마음에 들지 않으면 주인을 외면한다 했습니다. 하지만 금묘는 달랐습니다. 매서운 궁중의 권력 암투 속에서도 숙종 곁을 떠나지 않았고 어느 순간엔 어미처럼 그를 감싸 안았습니다. 세상 모두가 정치로 계산하던 순간에도 금묘는 아무 조건 없이 숙종의 곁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1720년 숙종이 세상을 떠나자 금묘 역시 주인을 잃은 슬픔을 이기지 못하고 곧이어 숨을 거두었다고 합니다. 인현왕후는 금묘에게 비단옷을 입히고 숙종의 무덤 곁에 곱게 묻어주었습니다. 살아서는 왕의 품에 안겨 함께했고 죽어서는 왕의 곁에 잠든 금묘, 그 둘 사이에는 어떤 정치도 어떤 혈연도 끼어들 수 없는 진심의 우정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의 마음이 가장 고단할 때 곁을 지켜주는 존재의 따뜻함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일깨워 주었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사람보다 더 사람다운 그 조용한 위로에 오늘도 우리는 배웁니다. 감사합니다.